287장입니다. 예수 앞에 나오면 죄사함 받으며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나와서 은총을 받으며 맘에 기쁨 넘치어 감사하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설 때에 흰 옷을 입으며 밝고 빛난 내 집에 길이 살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하나님 말씀 레위기 6장 14절로 30절입니다. 다소 길지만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레위기 6장 14절로 30절입니다. 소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아론의 자손은 그것을 제단 앞 여호와 앞에 드리되 그 소제의 고운 기름가루 한 움큼과 소제물 위의 유향을 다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서 불살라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고 그 나머지는 아론과 그의 자손이 먹되 누룩을 넣지 말고 거룩한 곳 회막뜰에서 먹을지니라.
그것에 누룩을 넣어 굽지 말라. 이는 나의 화제물 중에서 내가 그들에게 주어 그들의 소득이 되게 하려는 하는 것이라. 속죄제와 속건제같이 지극히 거룩한즉 아론 자손의 남자는 모두 이를 먹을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서 대대로 그들의 영원한 소득이 됨이라. 이를 만지는 자마다 거룩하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자손이 기름 부음을 받는 날에 여호와께 드릴 예물은 이러하니라. 고운 가루 10분의 1 에바를 항상 드리는 소제물로 삼아 그 절반은 아침에 절반은 저녁에 드리되 그것을 기름으로 반죽하여 철판에 굽고 기름에 적셔 썰어서 소제로 여호와께 드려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라. 이 소제는 아론의 자손 중 기름 부음을 받고 그를 이어 제사장 된 자가 드릴 것이요 영원한 규례로 여호와께 온전히 불사를 것이니 제사장의 모든 소제물은 온전히 불사르고 먹지 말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속죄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속죄제 제물은 지극히 거룩하니 여호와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그 속죄제 제물을 잡을 것이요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리는 제사장이 그것을 먹되 곧 회막들 거룩한 곳에서 먹을 것이며 그 고기에 접촉하는 모든 자는 거룩할 것이며 그 피가 어떤 옷에든지 묻었으면 묻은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빨 것이요 그 고기를 토기에 삶았으면 그 그릇을 깨뜨릴 것이요 유기에 삶았으면 그 그릇을 닦고 물에 씻을 것이며 제사장인 남자는 모두 그것을 먹을지니 그것은 지극히 거룩하니라. 그러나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 성소에서 속죄하게 한 속죄제 제물의 고기는 먹지 못할지니 불사를지니라. 아멘. 여기 14절부터 18절까지는 그 뒤에도 그렇습니다만은 제사장이 지켜야 될 이 소제로 드린 제물을 이제 어떻게 할 것이냐, 어떤 그런 규정이 나타나 있습니다. 이제 15절에는 소제, 그러니까 이제 곡식 제사죠. 곡식 제사를 어떻게 태워서 드리는가 하는 절차가 주어지는데, 일단 소제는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냄새라 그랬습니다. 그 소제를 드리고 난 후에 남는 곡식가루는 제사장이 이제 먹게 하셨습니다. 제사장도 먹어야 되니까요. 그래서 제단에서 나는 것을 먹고, 그것은 하나님께서 제사장에게 주신 어떤 보상이고 또 하나님의 거룩한 일에 참여한다는, 이스라엘을 대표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에 참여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침은 레위기 2장 3절과 10절을 보충하고 있는데 거기에 무슨 말씀이 나타나는가 하면 계속 소제는 지극히 거룩한 화제다. 그러니까는 5가지 제사 중에서 가장 거룩한 제사가 바로 이 곡식 제물입니다. 소제. 그리고 먹는 장소는 여기 16절에 나타나고 있는데 회막뜰에서 먹어라. 즉 거룩한 곳에서 먹어라 하는 겁니다. 집에 가져가면 안 됩니다. 그리고 제사장들이 먹어라. 신약시대 때는 모든 성도들이 제사장이지만 구약시대 때는 이 거룩한 사람만이 거룩한 장소에서 이 거룩한 것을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거룩한 것이니까 거룩한 사람이 거룩한 장소에서 먹으라는 거죠. 오늘날 우리는 이걸 그대로 따라하지는 않지만 원리는 이제 배우게 되죠. 우리는 거룩한 사람으로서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되고 거룩한 생각과 거룩한 말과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된다는 원리를 우리가 여기서 이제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누룩도 넣어서 먹어서는 안 된다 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우리가 부풀리지 말고 자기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이런 것들을 생각해 봤습니다. 그러니까 남는 소제물은, 곡식가루 제물은 제사장들에게 주어지는 음식이고 지극히 거룩하다 하는 것이 17절에서 또 강조되고 있습니다. 제물을 다루면서 이 제물을 접촉하려면 거룩해야 됩니다. 그래서 구약시대에는 제사장들만이 이 희생물을 만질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18절에서 이를 만지는 자마다 거룩하리라 그랬는데 이제 거룩이 전이 된다는 거죠. 또 어떤 뜻도 생각해 볼 수 있냐면 거룩해야 된다 또는 거룩한 곳에 있어야 된다, 이제 이런 의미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20절부터 23절에는 제사장이 위임식을 할 때에 이제 곡식 제사를 드리거든요. 소제를 드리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또 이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 앞에 거는 일반 백성들이 가지고 와서 소제 드릴 때 제사장들이 어떻게 할 것이냐. 한 움큼 하나님 앞에 태워드리고 남는 것은 제사장이 먹는다 하는 겁니다. 근데 어디서 먹을 거냐? 이게 이제 나오고, 위임식 때 제사장이 위임식을 할 때 드린 것은 자신을 위해서 드린 거기 때문에 먹지 못하고 전부 태워야 됩니다. 그 다음에 24절로 27절은 속죄제나 이제 속건제를 드리는 거거든요. 근데 그 속죄제나 속건제는 내장을 태워 바치잖아요. 그럼 고기는 남습니다. 그럼 고기는 제사장이 아닌 사람은 못 먹고 그 속건제를 제물을 바친 사람도 못 먹습니다. 그 다음에 옷이나 그릇에 담지 말라고 되어 있죠. 이 말은 가져갈 수 없다는 겁니다.
회막들 안에서, 성전 안에서 이게 다 소비가 돼야 됩니다. 거룩한 것이기 때문에 거룩하지 못한 곳으로 이게 가져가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속죄제의 제물은 이제 개인이 죄를 지어서 드린 거기 때문에 이 속죄 제물의 피와 고기와 이제 접촉했을 경우에 제사장이 먹을 수 있는 경우가 있고 먹을 수 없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좀 레위가 복잡해 보이죠. 제물에 남는 것은 제사장이 회막의 거룩한 곳에서 먹어야 되고 이 고기를요. 제물의 피가 근데 옷과 접촉했을 경우에는 옷을 또 회막의 뜰에서 물에 빨아야 됩니다. 거기 이제 번제단이 아니 그 물두멍이 있으니까요. 예. 그다음에 제물의 고기를 삶은 놋그릇은 물로 씻어야 되는데 토기의 경우에는 깨버리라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피가 토기에 스며들어서 더럽혀졌다고 이제 보는 거죠. 이 피는 죄를 씻었습니다. 근데 이제 죄를 씻었기 때문에 그 안에 이제 더러워진 것이 된 거죠. 이제 이 피로 죄를 씻었기 때문에. 그다음에 이제 제사장은 뭘 못 먹냐면은 자기와 관련되거나 자기 죄 때문에 드린 속죄 제물. 그 다음에 30절에 나오는 것처럼 지성소에 그 피를 가지고 들어간 속죄 제물인 경우에는 제사장도 먹지 못하고 이거는 이제 진영 밖으로 가지고 나가서 그 정결한 곳에서 소각 처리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경우에는 속죄 제물에 남은 것을 다 먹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거룩한 것은 거룩한 곳에서 벗어나서는 안 되고 거룩한 곳 그 안에서 다 먹고 씻고 또 뭐 깨뜨릴 건 깨뜨리고 이렇게 소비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이것을 그대로 다 적용할 수는, 문자 그대로 적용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제사장과 평신도가 구약시대 때처럼 구별된 것이 아니라 오늘날에는 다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적용할 원리는 뭐냐면 어떠한 이유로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예배를 중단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번제단의 불을 꺼뜨리지 말라. 이 말은 예배의 불을 꺼뜨려서는 안 되는 거죠. 그 불이 꺼지면 이스라엘이 진노를 당하듯이 예배가 중단되면 우리나라 이 남쪽에도 얼마나 죄가 많습니까? 하나님의 진노가 이 민족 가운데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기도의 불, 예배의 불, 하나님의 임재의 불, 하나님과 교제하는 교제의 불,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랑의 불. 성전에는 이 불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등잔도 켜야 되죠. 뭐 떡도 뭐도 다 이렇게 이 불로써 성전이 돌아가는 것이고, 지금으로 말하면 성령이 이 교회 안에서 죄인도 회개시키고 우리의 마음도 감동시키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기도의 불을 붙여주셔서 기도하게 하시고 예배하게 하시고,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능력, 이 모든 것들이 있는데 성령이 교회의 기능을 감당하게 합니다. 근데 구약시대 때 성전의 기능을 못했을 때 바벨론으로 앗수르로 다 잡혀가고 나라가 없어졌죠. 이제 바벨론에 잡혀갔던 사람들은 다시 돌아왔습니다만은 그것처럼 지금도 교회가 기능을 못하면 하나님께서 교회를 촛대를 옮겨버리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인색하지 말고 소제, 화목제, 번제, 속죄제, 속건제를 위해서 그들이 다 이렇게 드린 것처럼 우리도 감사의 예물을 회개하면서 또 감사의 예물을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 땅에서는 물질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선교를 위해서, 구제를 위해서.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자꾸 이렇게 드려야 됩니다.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주셨는데, 그래서 내 영혼과 내 인생 전체가 하나님으로부터 구원받았는데, 우리가 그렇게 드려야 되겠고, 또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입이 너무 더럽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사야처럼 이 제단의 불로 우리의 입을 정결케 해야 되겠고, 오늘 보면 계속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냄새니라, 향기로운 냄새니라가 자꾸 나오는데, 우리의 입에서 독사의 독이 아니고 악취가 아니고 우리의 입에서 감사의 찬송이, 그래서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삶에서 삶이 향기로운 냄새가 주님 앞에 올라갈 수 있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토요일 새벽 저희들이 또 복잡하고 어려워 보이는 이 레위기의 말씀을 한 말씀 한 말씀 우리가 상고하면서 하나님 문자적으로 지킬 수는 없지만 그 원리를 배웁니다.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요 제사장이 되어 우리가 항상 거룩한 곳에서 우리가 거룩한 생각, 거룩한 말, 거룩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향기로운 냄새로 주님 앞에 우리 자신을 드리기를 원합니다. 나 자신은 오늘도 주님 앞에 온전히 죽어지고 태워져서 산제물로 그렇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저희들이 되게 해주시고 우리 입술을 정결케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우리의 삶 전체가 하나님 앞에 산제물로 또 그렇게 향기로운 냄새로 주님 앞에 드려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이 거룩의 원리를 저희들이 잘 기억하고 하나님, 이 세상에 지금 얼마나 많은 성적인 죄 그리고 물질의 탐욕으로 세상이 너무나도 그렇게 탐욕으로 젖어 있고 성공을 향해서만 달려가고 있고 모든 것이 다 아버지 하나님 모순과 거짓이 팽배하고 죄악의 어두움이 소돔고모라처럼 그렇게 파도처럼 밀려오고 있고 지옥불에서 사단이 죄악을 끌어다가 온 세상을 더럽히고 있는데 저희들이 거룩을 잘 유지하고 지켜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왕같은 제사장답게 우리가 거룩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입혀주신 의의 옷을 입고 그렇게 의롭고 거룩한 삶을 살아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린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마천교회를 기억해 주시고 다음 세대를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 이제 위드 코로나 시대에 한 사람 한 사람씩 다시 모여서 부흥의 불이 일어나고 하나님 번제단의 불이 이제는 더 활활 타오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죄를 태우고 하나님의 임재가 이곳에 놀랍게 성령의 권능이 이곳에 불이 임하여 이 지역을 변화시키는 우리 마천교회가 되어지고 구원 방주로서의 사명을 하나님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교회의 기능을 살아 역사 움직이는 그런 교회로 세워주시옵소서. 환우들을 기억해 주시고 선교사님들 기억해 주시고 고려신학교를 기억해 주시고 군문에 있는 아들들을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또 저희 교회를 잠시 찾은 CC맨들 하나님 은혜 받고 돌아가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